다양한 노트북 거치대, 내돈내산 비교 분석, 감성공장, 홈플래닛 등 솔직 후기. 5위입니다. 감성공장 알루미늄 노트북 거치대로 편리함과 세련됨을 더하세요. 15단 각도 조절로 최적의 높이를 찾아보세요. 실버 색상이 돋보이는 실용적인 스탠드입니다. 4위입니다. 와이드형 쿨링홀로 발열 걱정 없이 높이와 각도 조절로 최적의 편안함을 선사하는 노트북 거치대. 티타늄 블랙 색상으로 세련미까지 더했습니다. 40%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3위입니다. 이킵먼트 노트북 거치대로 깔끔한 공간을 연출하세요. 13% 할인된 가격으로 맥북을 안전하고 멋스럽게 세워보세요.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 2위입니다. 키티 디자인의 오제 노트북 목조 거치대 67% 할인으로 4,950원에 득템하세요. 귀여움과 실용성을 동시에 잡아 업무 효율을 높여줄 거예요. 1위입니다. 누아트 거치대로 노트북을 편리하게 75% 할인으로 6,960원에 득템하세요. 가볍고 튼튼한 알루미늄 소재, 휴대용 파우치까지.